네, 안녕하세요. 카북의 EPD입니다. 오늘은 계기판 테마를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저도 몰랐다가 고객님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영상을 올리면 좋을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데요. 시동 킨 상태에서 셋업 누른 다음에 차량 들어가면 그래서 클러스터 있습니다. 여기서 클러스터 테마 선택 있죠. 현재는 드라이브 모드 연동돼서 이렇게 체크가 돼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꾸면 되는 상황인데, 이걸 해제한 다음에 클래식 A, B, C, 그다음 큐브 이렇게 현재 4가지 있는데 이렇게 맞춰가지고 또 클러스터를 재밌게 또 변경하면서 쓸 수 있으니까요. 좀 다른 주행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카북의 EPD였습니다.